건욱이 받자, 건욱이.
후반전 워터타임 끝나고 시작.
에이! 안돼, 킥, 킥, 킥.
지훈이 준비해. 지훈이!
가, 끝까지 가.
여보세요. 예, 어머니. 네네네. 차량이요? 아, 예, 지금 저는 육 기 시합 아 있어서 연락해볼게요. 네.
됐다, 건우! 연결, 연결!
그, 오동준 교수님 아세요?
지훈아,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지훈이 가운데 봐.
제가 한번, 아,
지훈아, 수비해야지. 지훈아, 내려가야지. 연결, 연결! 됐어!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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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벤, 나와, 벤, 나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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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건우 가!
지훈아, 가운데 사람 보고 움직여. 가운데. 수비할 때 수비해줘야지, 지훈아.
김지우 엄마요. 네.
돌아, 준이 가라, 준이 가라.
김지후요. 그, 어제
아이코.
네.
지훈아, 사과해. 지훈아, 수비 가야지, 수비.
건우 나, 나와, 건우 나와. 건우야!
건우!
나와!
올라!
건우 나와! 얘들아! 화이팅 하자, 화이팅!
파이팅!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얘들아, 끝까지, 끝까지!
앞으로야, 앞으로, 앞으로.
건우!
아이코. 건우 화이팅!
건욱이가, 건욱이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안 받네.
잘 잡고.
해! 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아이고. 아, 발 찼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건우야, 잘했어, 잘했어.
아, 그냥 나가면 되지.
자, 끝까지, 끝까지.
원빈아!
해, 건우 때려.
지훈아, 더 올라가.
지금, 지금. 건우야, 지금.
지훈아, 더 올라가.
나도, 나도, 나도! 아, 나도!
지훈아, 움직여. 얘기하고 움직여.
원빈아, 원빈아. 원빈!
리더스 화이팅!
지훈아, 서로 얘기해.
말을 안 해서 그렇잖아.
지훈이 뒤에 수비 있잖아. 지훈아, 더 올려. 다리 뻗지 마. 다리 뻗지 마. 사이드.
잡아, 잡아, 잡아.
건우 내려가서 받아.
아이코.
지훈아, 달라고 얘기를 해. 지훈아, 올려.
그래.
건우 가, 건우 가. 아, 해, 해, 해!
해, 해, 해.
해! 쫓아가, 건우! 그렇지!
아!
봐봐, 이거 건우 벌려서 받아. 원빈. 지훈아! 해! 됐어! 됐어, 아니야! 해! 가! 가야지, 건우! 아, 건우! 왜 안 가? 왜 포기해?
그렇지, 지훈이 화이팅!
아,
가, 지훈이.
가자! 가자! 건웅이 화이팅! 가자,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됐다.
건우 안으로, 안으로.
원빈 화이팅!
벤자민! 벤자민! 너 공격수야, 수비수야, 너 코치는 도대체 어디야, 너? 해! 해!
벤, 가자!
안 돼!
지훈아, 같이 올려, 위로.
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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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우야, 거기 있으면 안 돼, 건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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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우야! 그냥 들어가면 안 된다고! 기다렸다!
지훈아.
같이 들어가야 돼!
아, 지훈이.
지훈아, 괜찮아, 괜찮아. 지훈아, 사람 봐, 사람 보고.
우리 아들들 화이팅!
지훈아, 벌려 올라가.
그렇지! 건욱이 화이팅! 건우 화이팅! 건우 화이팅! 그렇지! 건우 가자! 건우 가자!
지훈아, 받아, 받아.
건우야.
지훈아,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잘했어.
건우 화이팅!
지훈아, 뒤에 사람 봐, 사람.
건욱이 화이팅! 그렇지, 건욱이! 끝까지, 끝까지! 건욱이 화이팅! 세준이 화이팅!
지훈아, 올려.
건우 가자! 어!
얘들아, 인사하고 와, 인사하고.